자, 비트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이 최근 며칠 사이에 눈에 띄게 추세가 좀 상방으로 돌아선 모습인데, 사실상 어때요? 오늘 한국 시간 11일 기준으로 새벽 4시거든요. 이때 뭐 있어요? 드디어 지금 우리가 계속 기다리고 있던 금리 인하 발표 일정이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에 따른 기대감이 지금 눈에 띄게 시세에 반영되는 모습인데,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떤 전략으로 준비를 해야지만 수익으로 갈 수 있을지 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져갈 수 있는 매수의 타점, 그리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어디까지 끌고 와서 물량들을 매도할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비트코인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만들어진 이 흐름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는데, 자, 왜 그러냐면은 이전까지는 어때요? 반복적으로 고점 구간이 내려가면서 흐름을 하방으로 이끌었던 가격적인 조정이 만들어지고 있었는데, 요 며칠 사이에는 확실하게 가격은 내려가지 않지만은 계속 제자리 횡보를 하면서 시간만 죽이는 기간적인 횡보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이 기간 횡보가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간 횡보가 언제 끝날지를 파악해서 물량들을 잡아가는 게 지금 나오는 이 조정 흐름의 핵심인데, 지금 주봉으로 가시면은 지난 하락권에도 한번 하락 파동이 만들어지니까 다시 반등으로 가기까지 대략적으로 어때요? 주봉 캔들이 대략적으로 8개가 있다 보니까 두 달 정도의 시간이 걸린 셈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방의 흐름을 만들고 하락은 멈췄지만은 캔들 4개, 지금 한 달째 제자리에 머물고 있는 게 이 기간 조정의 흐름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기간 조정이 언제 끝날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정확하게 있는데, 지금 하락 과정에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때요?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역망점 캔들이 반복적으로 등장을 하는데, 이 과정에서 대부분의 물량들이 손절이 나가고 주가가 순식간에 상방으로 이끌기 때문에 보통 이런 캔들이 만들어지면은 빠르게 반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특히나 이 과정에서 최근 대비해서 거래량까지 터지면은 그 신뢰도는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그 뒤도 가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어때요? 하락 과정을 만드는 과정에서 똑같이 이렇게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을 만들어지고 거래량까지 터지니까 이 구간 안에서 이제 더 이상 조정 흐름이 마무리가 되면서 이 캔들의 상단과 하단을 이탈하지 않은 채로 주가가 버텨주고 올라가는 모습들까지 우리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마찬가지로 여러 흐름들이 나와줘야지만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건데, 지금 지난주에 캔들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은 맞지만은 이 며칠 사이 만들어진 캔들의 색깔은 일단은 음봉이고 최근 대비해서 거래량도 특징적으로 터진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 우리가 시기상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은 맞지만은 만약에 올라가더라도 어때요?
상단 매물대를 맞고 나서 또 한번 주가가 밀리면서 전체적으로는 이런 쌍바닥 지지의 형태를 만들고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시나리오를 좀 짜볼 건데, 지금 4시간봉 흐름으로 가보시면은 지금 4시간봉 상에서 최근 하락간에 바닥을 지켜줬던 이 매물대에서 거래량 터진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상단 매물대를 반복적으로 지금 두드리면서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 만약에 돌파를 못했다고 했을 때 어때요? 또다시 주가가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서 최근 지지를 받았던 매물대 근처에서 다시 빠르게 반등을 시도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조정이 나오더라도 미리 겁먹지 마시고 바닥에 왔을 때 물량을 잡아갈 준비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 만약에 돌파가 바로 나와준다고 했을 때에는 거래량 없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다가 상단 매물대를 맞고 나서 아니면은 그 중간에 순간적인 급락을 맞으면서 또다시 밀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에는 중간 구간에서 한번 조정을 받을 때 물량들을 줄여 나가시면서 다시 재매수한 전략으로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어찌됐든 간에 한 번 이상 주가가 급락의 흐름이 나와줘야지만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집중하시고, 최대한 오늘 이후 만들어진 조정간에서는 바닥 매물대 정확하게 1억 2,300만원 가격인데 여기 가격 안에서 최대한 물량을 잡을 수 있게 준비를 하시기를 바라겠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비트코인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당장에 공략해야 되는 중요한 타점들이 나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이런 가격이 실제로 왔을 때에는 함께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대응 전략까지 준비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지는 본격적인 반등 구간 함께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 동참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하단에 보이시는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내에서 강조드리는 이런 포인트가 실제로 왔을 때 물량도 잡아갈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연락처가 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물량을 잡아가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왔을 때 실시간 대응 문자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뿐만 아니라 타이밍까지 잡아드릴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 바빠서 차트를 제대로 못 보셨거나 가끔씩만 영상을 보셨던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번 조정간에 최대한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상승 구간 쉽게 가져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외에도 우리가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지루하기 때문에 기존 종목들 그대로 끌고 가시면서 추가적으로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함께 공략하면서 최근까지 부수적인 수익을 굉장히 많이 달성했었는데, 자, 그래서 최근에 어떤 종목들을 좀 매매를 해봤는지 좀 이런 것까지 같이 예시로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보다시피 지금 지표가 잘 안 보여서 제가 하얀 화면으로 돌아왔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바로 아래 보이시는 검은색 세력 매물대와 그 위에 있는 빨간색 급등 라인이 보이실 텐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세력 매물대 밑에 있을 땐 우리가 관심을 가지지 않다가 이 매물대 위로 올라갔을 때부터 천천히 물량들을 매수해 가는데, 본격적인 파동은 이 급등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거래량도 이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라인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1차로 물량들을 잡아가는 포인트, 그리고 주가가 급등 나오는 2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까지 해서 충분히 물량들을 싸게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요거 말고 제가 몇 가지 더 보여드릴 건데, 최근 상승을 크게 만들었던 리스크도 마찬가지죠. 지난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1차 매집을 완료하고, 그 다음에 급등 라인을 돌파하자마자 주가가 완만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큰 파동이 나온 것을 우리가 실제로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상장했던 신규 종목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걸 통해서 적용해 볼 수가 있는데, 주가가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확실하게 하방의 흐름이 횡보로 전환된 모습이고, 이제는 어때요? 정확하게 급등 라인을 돌파하기 일보 직전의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라인을 돌파할 때 마찬가지로 모나드도 물량들을 잡아가면은 굉장히 큰 수익이 달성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비트코인도 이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최근에 한번 크게 상승을 만들고, 지금은 어때요? 다시 한번 이 매물대 밑으로 내려오는 단계다 보니까 다시 하방의 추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결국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잡고 있는 매물대 위로 주가가 올라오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러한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이건 제가 여러분들께 무슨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우리가 물량들을 잡았어야 됐고 여기서 팔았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는 타점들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다음에 만들어지는 반등의 포인트 안에서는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100마디 말로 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실질적인 수익까지 내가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 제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중요한 타점들이 나왔을 때 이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정확한 급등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저랑 함께 확실한 타점들을 공략해서 수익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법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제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거 문자 하나 보내는 거 어렵지도 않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꼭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앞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반등 타점까지 함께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러한 타점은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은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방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타이밍을 놓치시게 되면은 나중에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타이밍이 애매해질 수 있단 말이죠. 결국 우리가 시간과 타이밍이 생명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게끔 미리미리 저한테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꾸준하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최대한 수익이 날 수 있는 정보들 꾸준하게 챙겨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